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아멘.
아멘.
오늘 저는 들으라, 새기라, 가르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책은 어떤 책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맞습니다. 믿음의 책, 소망의 책, 사랑의 책, 성경 전체에는 온통 그 말씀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요, 성경 전체는요, 말씀은요, 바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또 인간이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를 가르치고 있는 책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대원 시절에 모세 오경을 가르치던 교수님 덕분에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교수님은 연세가 무색할 정도로 열정적이셨고 또 창세기부터 신명기에 이르기까지 그 방대하고 어려운 내용들을 정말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계속 반복하고 강조를 통해서 재밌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특히 수업마다 퀴즈를 내주셨는데 아, 정말 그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밤을 새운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 수업 시간에, 어, 시간마다 교수님께서 늘 저를 지목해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초비상 상태입니다. 그 시간에는. 어느 날은 결국 용기를 내어서 제가 교수님을 불렀습니다. 교수님, 왜 저만 시키세요? 다른 전도사님도 좀 시켜주세요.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안 시키겠구나 하고 안심을 했습니다. 교수님께서 정말 다른 전도사님 성함을 부르셨습니다. 홍길동 전도사님, 그 뒤에, 옆에, 옆에, 뒤에, 옆에, 앞에, 앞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잠시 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교실 가득한 웃음 속에서 결국 교수님이 저를 지목한 것임을 제가 <laughs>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도 웃기는 했지만 참 부담스럽고 부끄러웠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니까요, 교수님들이 얼마나 학생들에게 대한 사랑과 사랑이 깊었는지, 세심한 가르침이 얼마나 귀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교수님을 통해서요, 모세오경의 중요성과 의미를 배우게 된 것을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수님은 선구원 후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율법을 주셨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또 하나님의 법은 우리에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귀한 선물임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신앙은 곧 삶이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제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특별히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그리고 그분의 임재와 초월성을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제사함과 거룩함과 하나님의 사랑을 누린 장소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성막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사실을 정말 배우면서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귀한 진리를 교수님의 수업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말씀을 더욱 깊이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구약 말씀 속 언약의 뜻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었던 거죠. 신명기는 언약 백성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설교형 교육서로 또 교육가로서의 모세가 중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 신명기잖아요. 신은 거듭신, 명령령, 기, 기록할 기. 그래서 신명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설명하여서 어, 기록한 책이라는 뜻입니다. 예, 즉 이전에 주신 율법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새롭게 다짐하는 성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명기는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긴 유언과도 같은 그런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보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마땅히 행해야 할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이 고백으로부터 오 절에서부터 구 절이 요청된 것입니다. 말씀은 유대 신앙 쉐마의 중심 구절 중 하나입니다. 쉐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들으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것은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유일신론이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막의 경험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되고 우리는 적용이 안 되는 것입니까? 아니요. 이 경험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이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믿고 그분을 온전히 사랑하며 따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을 신뢰하면 영혼의 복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한 일 세대가 모두 죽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설교의 일부입니다. 즉 시내산에서요, 어, 출애굽 일 세대가 그러니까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나온 홍해의 기적을 어, 경험한 사람들이 일 세대입니다. 그들에게 주신 율법을 요번에는 모압 평지에서 출애굽 이 세 그들의 자녀죠. 광야 세대라고 하죠. 광야 세대에게 다시 설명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두 율법의 대상은 다르죠. 대상은 어, 출애굽 일 세대, 출애굽 이 세대 대상은 다르지만 그 내용은 동일한 하나님의 율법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직후 광야에서 자라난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은 율법, 토라를 마음에 새기고 삶의 기준으로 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은요, 바알과 아세라가 비롯한 다신교 우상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여러 신을 믿는 종교가 만연돼 있었습니다. 곳곳에 우상 숭배가 널리 퍼져 있던 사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신앙을 잃지 않도록 가정 안에서 먼저 끊임없이 가르치고 또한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권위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그곳에는 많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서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의 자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이는 모든 순간에 말씀을 기억하고 가르치는 시간으로 삼으라는 뜻입니다. 말씀은 단순히 듣는 것에 끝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마음에 새기고 가정에서 예배하며 신앙을 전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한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셰마는 신명기의 핵심 중에 핵심인 것입니다. 계명의 요약이 바로 셰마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신앙은 전승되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자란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명기 육 장은 말씀 교육의 핵심이 대상이 가정과 자녀임을 강조합니다. 부모가 먼저 말씀을 삶으로 살아가며 본을 보이는 것이 자녀에게 가장 강력한 신앙을 그런 교육이 되는 것입니다. 가정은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닙니다. 신앙 전승의 기본 단위이며요, 말씀을 가르치고 삶으로 보여주는 아이의 신앙 형성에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치며 인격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향을 줍니다. 너는 그것을 네 자녀에게 주의하여 가르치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다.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주 안에서 자녀를 양육하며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하라. 성경 여러 곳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자녀의 마음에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심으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 자녀의 인생을 책임질 것입니다. 지켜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살리는 최고의 선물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희 친정엄마는 새벽 기도만 가 다녀오시면 제 이마에 손을 얹고 시편 이십삼 편을 들려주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 겨울철 그 추운 날씨에는 차가운 그 손 때문에 졸음이 아주 싹 달아납니다. 눈이 번쩍 떠이곤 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실 때면 저는 반쯤은 은혜를 받고 반쯤은 얼음 찜질을 받는 기분이었습니다. 기도는 또 왜 그렇게 긴지, 아유 언제 끝나지 하며 눈만 껌뻑였던 껌뻑껌뻑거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 기도와 가르침이 저의 인생에서 최고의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지금은 엄마가 천국에 계시지만 시편 이십삼 편은 엄마가 제게 남겨주신 최고의 유산인 것입니다. 종종 주위 분들이요, 저를 보고는요, 아, 전혀 걱정도 없고 맨날 맨날 <laughs> 늘 밝고 기쁘게만 살아갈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사실 저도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해서요, 좀 두려움과 불안, 초조, 염려, 근심 등이 순간순간 엄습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저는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도다. 네, 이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 제게 다시 새 힘이 생깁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대잖아요. 여호와가 함께하니까, 목자가 되시니까. 예, 주님이 함께하시는 그 확신이 바로 세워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현재 우리나라 청년들은 치열한 입시 경쟁과 부모의 기대가 높은 기대, 그리고 또래의 문화 속에서 정신적, 정서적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학업에 대한 부담이 엄청 크죠. 그 결과 탈선과 가출, 인터넷과 게임 중독, 알코올과 마약 등 여러 유혹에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많은 청소년들이 도덕과 윤리가 무너지고 가치관이 기존 세대와는 다릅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해 있고요. 또 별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쉽게 좌절하고 극단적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행복하지 않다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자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녀가 성공하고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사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비싼 학원과 과외, 좋은 집과 환경, 또 용돈과 물질적 지원, 그리고 또 명문학교와 스펙 쌓기, 사회적 인맥과 배경입니까? 이것들은 영원하지 않고 자녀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심중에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은 영원히 남는 유산이 됩니다. 내면과 성품을 변화시킵니다. 또한 분별력과 평안을 줍니다. 삶의 방향과 행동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삶의 어려운 순간에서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어, 빛을 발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자녀를, 자녀들을 어렸을 때부터 말씀으로 양육한 믿음의 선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장면을 꼽으라면요, 바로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번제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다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 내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에 있는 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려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에, 맨날 성경책 읽고 그냥 느낌으로 아시죠? 정말 내 아이가 아이를 그렇게 해라고 그랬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잠도 못 자죠. 정말. 예, 한 말도 못했습니다. 그 말씀은 칼처럼 그의 가슴에 어떻게 해요? 비수처럼 찔렸습니다. 그 아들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백세에 얻은 기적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 고통 속에서 아브라함의 마음은 찢어졌습니다. 말문이 막혀서 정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잖아요. 지금 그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이 충돌되어 느낌으로 와닿는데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인간은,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순간 하나님은 잠시 침묵하며 계시는가? 나를 보지 않는가? 그것을 잊어버리셨나? 별 생각을 다 합니다. 아브라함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울부짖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시라는 겁니까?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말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곧 결단을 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기로 한 것입니다. 맞아. 내가 이해할 수도 없고 내가 붙들 수도 없어도 하나님은 신실하셔. 하나님께서 내 길을 내실 것이다. 아브라함이 한 이 고백은 무언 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삭에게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긴 밤을 거의 잠을 못, 못 잤죠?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뜬 눈으로 밤을 새웠겠죠. 새벽이 되어 종들과 어, 이삭을 깨우며 모리아에 있는 산으로 향했습니다. 발걸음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만 또 인간적인 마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흘길을 걷는 동안 아브라함은 수없이 아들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이삭이 천진난만하게 웃는 모습, 또 돌과, 돌을, 돌 같은 돌덩이 같은 거 가지고 노는 모습, 장난치는 모습, 아버지를 향해서 또 어떻습니까? 밝게 웃는 그 모든 장면은 아마도 아브라함에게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이 아들을 바쳐야 합니까? 라는 기도를 수십 번 했을 것입니다. 모리아 땅에 도착했을 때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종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있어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우리가 돌아오리라. 그 말 속에는 두 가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돌아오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죠. 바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내실 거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 질문을 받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인간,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할 때 볼 때 정말 기가 막힌 순간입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이삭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배웠을 것입니다. 결국 신실하신 여호와 이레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을 제물로 준비하심으로 그 모든 믿음과 순종이 헛되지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이삭의 마음에 평생 동안 지워지지 않을 말씀의 순종으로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신명기는 말씀을 중요시하는 책입니다. 육 절을 보면요, 마음에 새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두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은 예배뿐만 아닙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삶 자체가 일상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도 매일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학교나 집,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도 말씀대로 행동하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힘은 사랑에서 나오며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사랑이 뭐예요? 율법보다 더 큰 힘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 세에서 육 세 아이들은 동시에 음률을 넣어서 외우게 하면 마치 노래하듯이 아주 즐겁게 외우는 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심어주고 예수님을 알게 하고 싶은 마음에, 그 간절한 마음에 식사 기도를 한번 만들어 보아서 가르쳐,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이것을 먹고 몸도 튼튼하고 공부도 잘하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기도 속에는 부모님이 일반 어, 기독교인이 아니래도 부모님이 좋아하는 글귀가 담겨 있습니다. 몸도 튼튼하고 공부도 잘하고 엄마 말씀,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이거는 이 기도는 일반 부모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laughs> 내용입니다. 그런데 맨 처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 것은 어떻습니까? 단순한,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과 정체성을 고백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사랑, 순종을 드러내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의 정신과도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겠다는 어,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는 부모의 바람과 신앙 고백이 함께 어, 담긴 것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자녀됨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겠다는 뜻입니다. 어, 여러분, 네 살짜리 아주 귀여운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집안은 철저한 불교 집안이었고 고모가 스님이었습니다. 어느 날 스님인 고모가 그 집에 오셔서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아이가 음식을 보자 어땠을까요? 네, 아이가 기도문을 온몸을 다해서 리듬을 넣어서 외웠다고 합니다. 그 고모의 얼굴은 굳었지요. 굳었어요. 어머니는 신우한테 혼날까봐 걱정을 하며 아이를 말렸습니다. 하, 매직처럼, 아이가 그렇지만 매직처럼 마이크를 틀어놓은 것처럼 그렇게 쉬지 않고 기도를 했답니다. 그래서 엄마가 그만해, 그만해. 그러자 아이가 말을 했대요. 엄마, 이제 다 끝났어. 그러더니 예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그러더니 숟갈을 들었다고 합니다. 가만히 지켜보던 고모가 어떻게 했을까요? 난리가 났겠지요. 그런데 얼굴이 굳어져 있던 고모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며 아유, 얘 그냥 그 어린이집에 보내라 보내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스님에게도 전이가 된 것 같습니다. 정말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다. 아이들이 마음에 새긴 말씀은 훗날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됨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형통함을 추구하는 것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꿈과 비전을 돈과 집, 명예와 지위가 아닌 하나님 말씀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생명의 빛이 되어 어둠 속을 밝히고요, 흔들리는 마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말씀을 붙드는 우리의 눈물과 순종은 기쁨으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인도하시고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나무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듣고 새기고 가르치는 귀한 말씀, 그 한 줄 한 줄 하나님 말씀이 평생 지워지지 않는 최고의 유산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고 가정과 삶 속에서 부지런히 가르치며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말씀 위에 세워져서 정말 세상에서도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정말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덕이 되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버지 하나님 증명하는 정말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